안녕하세요. 진해불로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루오줌에 대하여 같이 알아보아요. 노루오줌은 우리나라 전역 산지에서 자라는 여러 해살이 풀로 일본, 중국, 헤이룽강에 분포한다. 비슷한 종류로는 노루오줌, 숙은노루오줌, 진퍼리노루오줌, 한라노루오줌, 흰숙은노루오줌 등이 5에서 8월에 분홍색의 꽃이 줄기 끝에 달리고 9에서 10월에 열매가 익는다. 어린 수는 나물로 먹고 뿌리를 포함한 전초와 꽃을 약용하여 관상용으로도 심어 가꾼다. 노루가 물 마시러 오는 계곡 근처에 군락을 이루고 자라며 뿌리에서 노루오줌 비슷한 냄새가 난다고 해서 노루오줌이란 이름이 붙었다. 생약명은 소승마 소승마, 적승마 적승마라고 해서 약용하는데 승마와는 다른 식물이다. 소승마는 독감 발열, 두통, 전신통 등에 약용하고 적승마는 진통, 활혈, 구어혈 구어혈의 효능이 있어서 관절염, 근골동통, 어혈질환, 타박상동통, 사교상 사교상에 응용한다. 지상부의 전초에는 청산이 들어있고 꽃에는 쿼세틴이 들어있다. 일반적으로 노루오줌 속 식물에는 2-하이드록시페닐아세트산이 함유되어 있으며 트리테르펜산인, 아스틸브산, 플라보노이드인, 아스틸빈 등이 들어있다고 알려져 있다. 또한 강력한 항산화 활성이 있어서 항염 또는 진통작용을 할 뿐만 아니라 종양의 생장을 억제하는 성분이 확인되는 등 인간에게 아주 유익한 약초이다. 고섬이 지서에서 밝히는 효능. 방약합편. 승마는 성질이 차고 위를 맑게 하며 독을 풀고 약 기운은 올라가서 치아의 동통도 가시게 한다. 절강민간상용초약. 뱀에게 물렸을 때는 노루오줌 뿌리의 즙을 먹거나 물로 달여 마시고 찌꺼기는 상처에 바르면 해독된다. 약명 및 이명. 승마 승마, 큰노루풀, 큰노루오줌, 왕노루오줌, 노루풀. 생육 및 채취. 생육장소 산지의 숲 아래나 습기와 물기가 많은 곳.
시기는 봄 또는 가을이고 부위는 뿌리이다. 손질법은 뿌리를 캐서 물에 씻어 말리거나 그대로 쓴다. 효용. 약성은 맛은 쓰고 성질은 서늘하다. 활용은 거풍, 청열, 지해로 쓰여진다. 여기까지 진해 불로초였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나요? 그럼 구독, 추천, 알람 꼭 한 번씩 눌러시고요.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